안녕하세요. 원더풀카입니다. 2021년 1월 8일부터 시작되었던 원더풀카 16주년 이벤트가 1월 31일자로 마감되었습니다. 총 200분의 재미와 감동이 넘쳐나는 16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랜덤 프로그램을 통해 추첨할 거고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자, 저희가 랜덤 프로그램을 지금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저희 지금 원더풀카 이벤트 요 영상을 가지고 여기에서 픽을 하게 될 거고요. 자, 3등부터 3등 7명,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자, 7명 선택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2등은 2명. 신세계 상품권 5만원. 자, 1명, 2명. 자, 대망의 1등은 1명. 신세계 상품권 10만원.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요. 확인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2명에 2명, 1등에 1명. 자, 이제부터 들어갑니다. 3등 첫 번째 당첨자는 나은혜님. 아, 16. 아기 16주 때 아이 성별을 확인할 수 있었대요. 아기 너무 예쁘겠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두 번째 3등. 자, 윤달콤님. 어우, 닉네임만큼 달콤한 것 같아요. 2020년 월드컵 때 16살. 와, 그때가 진짜 대박이었죠? 자, 윤달콤님 축하드리고요. 세 번째. 두구두구두구. 귀똥이 <laughs> 남친과 만난 지 16일. 한참 지금 불타오를 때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칵테일 사랑. 자, 4년 말 6년. 16kg 감량했대요. 저 이거 좀 후기 좀 올려주시겠어요? 좀 살 좀 빼야 되는데. <laughs> 16kg 대단하시다. 자, 축하드리고요. 네 번째, 이유현님. 엄지손가락 따봉. <laughs> 이게 뭐죠? <laughs> 이거 뭐죠? 16, 1, 2 엄지손가락 따봉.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자, 여섯 번째, 이민수님. 16년도에 딸을 낳으셨대요. 좋겠다, 딸. <laughs> 너무 부럽네요. 자, 마지막 3등.
박기원님, 자, 일을 시작한 지 16년. 야, 16년 이거 장기 근무네요. 원래 장기 근무하면 이렇게 금 같은 거 주시던데 좀 받으셨나요? 자, 요번 금 못 받으셨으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로 만족하시길 바랍니다. 2등 첫 번째 YUR, 이건 뭔 뜻일까요? 16, 16살 때. 이게 뭐죠? <laughs> 지금 이렇게 추억이 있는 16살 때라고 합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2등 두 번째 미음미음. 자, 4월 16일 제 생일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마지막 대망의 1등. 도도로로 축하드립니다. 방황했던 6살, 아, 16살. 그죠? 사춘기죠? 자, 1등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고요. 당첨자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마음으로는 댓글 다신 모든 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싶지만 이렇게 고를 수밖에 없다는 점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당첨되신 분들께는 확실하고 빠르게 선물을 드려야겠죠. 당첨자분께서는 2021년 2월 3일 수요일 자정까지 원더풀카 메일로 핸드폰 번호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확인 후 2월 5일에 금요일에 일괄적으로 기프트콘 형식의 선물을 보내드릴 거고요. 이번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원더풀카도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을 받아 올 한 해에도 열심히 달려오겠습니다. 여러분, 원더풀카가 여러분 모두의 2021년 행복을 기원합니다. 안녕.